다 조져 그냥 일단 옥하기 때문에 좀 좋은 거 나오면은 좀 좋긴 한데, 아르헨티나 풀백은 조금 A 등급이기 때문에 2천억 나쁘지 않네요. 근데 나머지는 조금 잔잔바리 팩 느낌으로 가지고, 여기서도 살짝 재물이긴 하지만 금카니까 살짝 창, 이거 어디였어? 대화 내용 X 누르고, 어디였어? 창 어디갔어? 창이 안 뜨. 이거, 창이 아예 사라지네, 서인이권? 이건 좀 당황스럽고. 자, SW 살짝 한 장만 맛 좀 볼까? 얼마나 나오시는지 살짝 냄새만 살짝, 살짝 킁킁 한번 맡아주면서, 롤 시즌이면 <laughs> 또 이게 얼마짜리인지만. 오케이, 2천억 팩? 2천억 팩이니까 살짝 올각이 살짝 들어가 주면서 부금을 살짝 바꿔줘. 자, 처음부터 갑시다. 일단은 잔잔바리 팩이 보내줍시다. 일단 시원하게 7카까지 떴는데 여기서 2조짜리가 뜰 수 있어. 7카 한 장만 혹시 줄 순 없니? <laughs> 독일 스트라이커? 오? 게르트 밀러인가? 아, 베르너 형님 좀 나가주셨으면 좋겠고. <laughs> 이거는 조금 비싼 거 뜨지 않나? 요거는 살짝 한 장, 살짝만 냄새 한번 또 맡아보면서 킁킁. 여기서 EP 시즌이 잉글랜드. 어? 신형? 잉글랜드 좀 비싸지 않니? 갤러거. 야, 1조? 1조짜리? 여기서 근데 한 번 더 장한번 들어가 주면서 슛! 다음 건 얼마세요? 원래 얼마짜리 팩이었니? 스페인에. 잠깐만, 풀백은 조금. 포로? 야, 개비싼데? 원래 1조 팩이야 이게? 이게 신형이 확실히 좀 좋긴 하네요. 이러면 또 여기서 살짝 긴장해볼 만도 한데? 자, 상호님 반갑습니다. 상호님. <laughs> 네, 또 안 풀렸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아, 근데 5, 6카는 지금 또 풀리는 시즌이라 또 풀렸을 수도 있어. 일단 아직 몰라. 근데 일단 가봐야 돼. 일단 총 액수를 더해봐야 되기 때문에 아직 모르고. 자, 진정한, 자, 레전드 역사를 한번 써보자. 성우님과 함께. 자, 제발!
슛! 제발! 맛있는 거 하나만 주세요! 오? 윙어요? 야말? 와, 미쳤다! 성인이! 내가 해냈어! 이게 맞아? 이거야, 성인님. 와, 성인님 축하드립니다. 인생 폈어요 그냥. 야말을 여기서 띄운다고? 아, 나 설마 했어. 와, 잠깐만, 이거 얼마야?